오늘은 5장 증가형 MOSFET의 단자 특성과 바이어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MOSFET의 먼저 소자의 물리적인 구조를 보자. 지금 단면을 보고 있어요. 책에는 뭐 투시도도 있고 그래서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그러는데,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단면만 보고 있다. 우선 이거는 지금 NMOS인 경우에 PMOS는 요거하고 대칭되는 개념이니까 NMOS부터 설명하겠습니다. NMOS는 P형 기판 위에다가 N 플러스 N 플러스, 이거는 N형을 강하게 도핑했다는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는 각각 N에다가 메탈을 입힌 다음에 단자를 뽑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N 플러스 영역에 살짝 걸쳐 있으면서 <clears throat> 절연물을 갖다 넣는데, 요게 절연체인 SiO2가 되겠어요. Oxide. 이건 절연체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 위에 역시 메탈 입힌 다음에 단자를 뽑았어요. 단자가 지금 3개가 되겠다. 밑에 body 쪽, 몸체 쪽인데 몸체 쪽에도 단자를 뽑을 수 있어요. 단자가 4개가 됐어요. 근데 일반적인 이 body 단자는 회로 설계하는 데는 보통 사용되지 않으니까 우선 3개만 보겠다. 지금 요 물리적인 구조 때문에 이 MOS라는 <clears throat> 말이 붙었어요. 의미가 metal, oxide, semiconductor. 제일 위가 금속, 메탈, 그 다음에 요게 oxide, 그 다음에 밑에가 반도체, P형 반도체가 되겠어요. 그래서 MOS란 말은 그렇게 붙었고, FET는 Field effect 트랜지스터가 되겠어요. MOS라는 말은 소자의 물리적인 구조를 나타낸 거고, FET란 말은 동작 원리를 나타내고 있다. 네? Field는 전기장이 되겠어요. 전기장으로 효과를 준 트랜지스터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겠어요. 만일에 <clears throat> 여기 소스하고 drain이란 단자에다가 이렇게 배터리를 넣어줘, 배터리로 연결을 해도 이건 전류가 흐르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NP, PN이니까 다이오드가 역바이어스 되어 있는 거다. 근데 뭐 이렇게 걸어주든 반대로 걸어주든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래서 전기장을 효과 있게 좀 걸어줘야 된다. 어떻게 걸어주냐? Gate source drain이라는 말이 왜 붙었는지는 조금 이따 얘기해 봅시다. 전기장을 게이트하고 소스사이에 전압을 걸어주면, 전기장을 걸어주면 게이트 쪽을 전압을 높게 하고 소스 쪽을 낮게 하면 전기장이 전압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전기장이 형성이 되겠다. 그럼 이 전기장 때문에 전자가 전기장으로 끌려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이 P형 기판이지만 여기는 <clears throat> 정극이 많긴 하지만 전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던 전자들이 들어가서 이 채널 밑에 쪽으로, 요 채널 영역인데 이 밑에 쪽으로 모이게 되겠다.
그래서 여기 전기장을 강하게 걸면 전자들이 쭉 모여서 어떻게 되냐? 여기 밑에 영역이 N형으로 바뀌게 되겠어요. 그래서 채널이 형성이 된다. 그래서 N 플러스 나온 전자가 이쪽 N 플러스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여기에 drain하고 소스 사이에 전압을 걸어줘야 되겠어요. 그러면 전자가 끌려서 플러스 쪽으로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쪽으로 밀어내고, 그래서 이제 전자가 흐른다. 그래서 요 N형 MOSFET는 전자가 <clears throat> 전류 흐름을 결정하겠어요. 그래서 요 채널이 이 전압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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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게 되면, 그러면 전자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채널이 형성돼서 전류가 흐르기 시작하는 <clears throat> 전압이 나타날 거예요. 그게 threshold 전압, 문턱 전압. 그래서 보통 NMOS의 경우 우리 실험실에 쓰는 경우가 한 1에서 1. 몇 볼트 정도가 되겠어요. Threshold 전압이. 그 정도 게이트 소스의 전압을 걸어줘야지 채널이 형성이 된다. 채널이 형성이 돼야지 drain source에 전압을 걸었을 때 전류가 흐르겠어요. 그래서 요 VGS 전압을 더 문턱 전압 이상으로 더 많이 걸어주게 되면 요 채널이 더 두툼해지겠지. 그러니까 전자들이 더 많이 몰려서 이 채널 통로가 넓어지니까 전류가 많이 흐르겠다. 그래서 게이트는 사전적인 의미는 뭐 수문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뚝에 물의 양을 조절할 때 쓰는 수문 역할을 합니다. 근데 소스는 여기서 캐리어가, 즉 전자가 출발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소스는 많이 됩니다. 근데 drain은 사전적인 의미는 끌어들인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캐리어가 일로 출발하면 이쪽에서 끌어들이게 되겠어요.
그래서 bipolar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그래서 요 FET는 우리가 unipolar 트랜지스터, 극성이 하나뿐이다. 그 NMOS의 경우에는 전자, PMOS의 경우에는 정공이 됐습니다. 거기에 대비해서 bipolar는 전자, 정공 둘이 다 <clears throat> 전류 전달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all bipolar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험실에서 이 실험을 해봤더니 drain source 사이에 전류계를 놓고 drain 전류를 측정합니다. Gate source 전압을 <clears throat> 제어해가면서 drain 전류를 측정을 한다. 그랬을 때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은 특성 곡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실험을 해보면 여기에 또는 물리적으로 물성에서 해석해서 나오게 되면 drain 전류와 gate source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이게 제곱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이와 같은 식을 얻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제곱 법칙이라고 해요. 제곱 법칙. Drain 전류가 gate source의 전압에서 <clears throat> 문턱 전압을 뺀 전압에다가 제곱을 곱해주고 KN은 비례성 transconductance가 되겠어요. 이거를 곱해준 게 되겠다. 그래서 KN은 2분의 μn COX LW인데 이거는 전자의 이동도, COX는 oxide의 단위 면적당 커패시턴스가 되겠어요. L이 지금 이게 뭐냐? L이 채널 길이가 되겠어요. Channel length. W는 채널의 폭이 되겠다. 요거는 지금 단면도에서는 폭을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겠다. 그래서 만일에 폭을 이만큼 했다. 그럼 요게 W가 되겠어요. 채널의 폭. 보통 <clears throat> drain 전류를 많이 흘리는 게 회로 설계하는데 drain 전류를 많이 얻는 게 증폭기를 만들었을 때 증폭도 같은 거를 높일 수가 있어요. 따라서 drain 전류를 많이 흘리는 게 좋은데, 그랬을 때 요 L분의 W를 설계를 하게 되겠어요. 그래서 보통은 L은 작고 폭이 크게 되겠어요. 그래서 L분의 W가 보통 <clears throat> 큰 값을 잡아줘야지 KN이 크기 때문에 drain 전류를 큰 drain 전류를 얻을 수가 있다.
풀으셨나요?
괜찮아?
괜찮습니다. 예.
응. 그래서 요게 지금 VGS가 threshold 전압보다 크고, 즉 문턱 전압보다 커서 채널이 형성된 상태에서 <clears throat> drain 전류를 측정한 때의 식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경우 즉 일단 항상 이런 게 아니라 V 조건이 있는데 VGS가 gate source 사이 전압이 VT, 즉 소자의 threshold 전압보다 크고 <clears throat> VDS 전압이 나중에 얘기했지만 VGS-VT보다 같거나 클 때 해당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때는 바로 이렇게 drain 전류가 VGS의 제곱에 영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bipolar랑 마찬가지로 동작 모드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때 동작 모드는 우리가 이 bipolar MOS에서는 이때를 포화 모드로 pinch off 또는 pinch off 모드. 그다음에 뒤에 설명하겠지만 gate source 사이 전압이 문턱 전압보다 작을 때, threshold 전압보다 작을 때는 채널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이게 차단 모드가 되겠다. 차단 모드는 그래서 VGS 전압이 gate source 전압이 VT보다 작을 때, 포화가 VGS가 지금 이게 되겠어요. 포화 또는 pinch off. 나머지 triode 모드는 VGS가 문턱 전압보다는 큰데 VDS, 즉 drain source 사이의 전압이 VGS-VT보다 작을 때가 되겠어요. 이때는 triode 모드라고 해서 이때는 drain 전류식이 이 식이 아니라 다른 식으로 나타났어요. 이거는 나중에 논의를 한다. 그래서 bipolar 때 얘기를 안 했는데 이 세 가지 트랜지스터의 동작 모드에서 우리가 이용하는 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Pinch off 모드, 즉 요때가 바로 증폭기로 이용.
<clears throat> 선형 회로에 이용하고, 그 다음에 차단하고 off triode 두 개는 스위치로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회로의 기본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때는 스위치가 off, 이때는 스위치가 <clears throat> on. 그래서 bipolar랑 마찬가지로 MOS 트랜지스터도 모든 전자회로의 가장 기본 최소 회로가 되겠어요. 그래서 스위치 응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살펴보고 지금은 우리가 증폭기에다가 초점을 맞추게 되겠어요. 저기서 pinch off라는 말은 바로 이 채널이 딱 형성되는 그 형태를 얘기를 하겠어요. Pinch. 요렇게 쐐기 모양이 되겠어요. 쐐기. 쐐기 모양이 되어서 채널이 딱 형성돼요. 이 더 걸어주면, 전압을 더 걸어주게 되면, 그래서 pinch off 돼 있을 때 우리가 증폭기를 사용하면 요거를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자. 이 트랜지스터를 정확히 biasing, 정확히 동작시키기 위한 biasing에 들어가기 전에 회로 기호를 bipolar랑 마찬가지로 보자. 이건 같이 그리는 게 낫겠구나. 게이트.
요게 지금 요 소자를 형상화한 <clears throat> 기호가 되겠다. 요 게이트하고 source drain, source drain은 대칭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평선이 그려져 있고 게이트는 위에 수평선하고 요 사이가 떠 있어요. 사이가 뜬 거는 전류가 못 흐른다는 걸 의미하겠다. 여기가 절연물이 있다는 걸 의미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띄워서 게이트를 그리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는 이게 <clears throat> 요 body를 보통 소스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연결해 쓰는데 소스하고 연결시켰을 때는 이거를 다음과 같이 간략화된 기호로 쓰겠어요. 그래서 body 표시가 없고 세 개만 있을 때는 body가 소스에 연결되어 있구나. 좌우 대칭인데 소스 쪽에 화살표를 붙이는 거를 볼 수가 있다. 이 화살표가 나중에 회로에서도 알겠지만 이 화살표 붙이는 게 뭐냐, 전류 방향하고 일치하게 그지. 화살표로 그러면 전류는 drain에서 소스로 이렇게 흐르겠구나. PMOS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화살표는 항상 소스 쪽에 붙이는데 <clears throat> PMOS의 경우에는 여기에 화살표를 이렇게 붙여야 될 거예요. 그래서 PMOS는 전류가 소스에서 drain으로 흐르게 돼요.
PMOS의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동작 모드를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되겠어요. 그 NMOS하고 PMOS. 이게 책처럼 VGS로 표시를 하면 NMOS에 대해서도 이거는 부등식만 반대로 바꿔주면 돼요. 부등식만. 즉, 요식은 이렇게, 요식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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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등식만 바꿔주면 되는데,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 반대로 부등식은 그대로 놔두고 기호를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자기가 회로 해석할 때 어느 게 편한가 자기가 <clears throat> 선택하면 됐어요. 요 기호 자체를 GS가 아니라 SG, DS가 아니라 SD. 그럼 부등식은 그대로 쓰면 되겠어요. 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기호를 바꿔서 생각하는 게 회로 해석할 때 더 빠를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이 회로를 새로 기호로 형상화하면 다음과 같이 되겠다. 소자를 세우겠어요. 소자를 세우는 이유는 bipolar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전류는 우리가 회로를 그리거나 설계할 때 전류는 위에서 아래로 흐르게 하는 게 통상적인 경우다. 그래서 세우겠다. 그래서 게이트하고 소스 사이에 그래서 두 개 배터리로 이 FET를 지금 동작시킨 경우가 되겠어요. 그러면 지금 가장 중요한 얘기는 뭐냐? 이 드레인 전류를 안정적이고 <clears throat> 예측 가능한 전류로 흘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회로를 설계하는 게 biasing 회로가 되겠어요. Biasing 회로.